절대로 중국에 되지 않았으면 바람인 거. 잊지 않았네요.
자, 오늘 선생님 아주 유명한 명곡이에요. 비틀즈의 노래 Yesterday.
이 이야기는 약수터에서 일어난 일입니다.
네. 네? 이게요?
네. 충남 서산의 한 약수터에서 벌어진 일이 물이 너무나 잘 유명한 몸이 막 다 치유되는 물이 나오기 시작하니까 전 세계 사람들이 몰려들고 그러면서 약수터가 부흥을 합니다.
몇 년도에? 그래서 비틀즈도
그래서 약수터를 기리는 날을 만든 약수터데이.
Yesterday.
약수데이.
발음이 그렇게 하고 그렇게 되게
약수데이. 약수데이. 이 물이 굉장히 비싸요. 얼마예요? 가격 접속사죠.
가격 공정접속사. 얼마?
그러나 굉장히 비싼 물이기 때문에 꽁꽁 잠가놨습니다. 온 손님이 짜증이 나니까 얘기하죠. 아, 트러블 이걸, 트러블 이걸. 누가 트러블죠? 누가? 심씨가?
심씨가 누구야?
예?
심씨가 누구지?
예?
심씨가 누구냐고 이 미친 거야.
그건 그때그때 생뚱 심씨는 마음속에 있는 거예요.
달라요. 맞죠?
심씨가 그러니까 주인 얘기합니다.
뭐라고?
아이고, 그 심씨 약수물 먹으려면 그 돈이 애가히 들어가요.
어떻게?
아, 소파로 가요. 소파로 가요.
아, 약속을 그렇게 비싼 거야?
거간 접속사죠. 거간 접속사. 또 소파로 가요. 안 그러고 그거 못 먹어요.
소를 팔아와야 돼. 소 팔아와. 그래요, 그래요. 그래갖고 이게 어떻게 된 거야?
사실 이게 그러나 이 심씨는 발명가였어요.
왜?
엄청난 발명가입니다. 사실 이게 여기가 지워졌어야 됩니다.
오.
이분은 엄청난 걸 발견했어요.
뭐요?
110와트짜리 1톤. 1톤에
100개?
100개의 KS 마크를 받은. 우와! 110와트 1톤에 100개의 KS 마크를 받은 냉장고를 만든 사람이 와! 엄청난 개발 안 웃겨 이게? 겁나 웃길 줄 알았는데 하고 이게 AS돼요? AS돼요?
아, AS도 돼요?
이걸 누가 사느냐? 하지만 얘기하면 이거 AS도 돼요? 오, AS 접속사죠. AS 접속사. 110와트 1톤짜리 100개의 케이스 마크. 이게 얼마나 위대하냐면 막 냉장고가 휘어져요. 그 휘어졌을 때
야, 첨단 장비네.
첨단장이에요. 110와트짜리 1톤 100개의 케이스와 AS 되는 휘어도 쓰는 냉장고.
휘어쓰는.
예.
와.
그래서 휘센이 나온 거예요. 아, 이걸 보고 이 얘네들이 이제 이름만 갖다 바꾼 거예요.
이름만 갖다 붙였구나. 아유, 이 자식들.
아주 나쁜 놈들이죠.
그래.
누가 어디서 이 약수물이 나오냐? 서산군 옹진면 서든리에.
아, 내가 들어본 것 같아. 내가 가봤어. 서든이 이장님 만나봤어.
서든리에서 약수물이 펑펑 터진 거예요.
서든이. 거기는 그냥 갑자기 한 번씩 가는 거라며.
그럼요. 갑자기 한 번씩 하는 거예요. 갑자기 서든리. 근데 이 사람이 이 냉장고만 개발을 했느냐? 그게 아니에요.
뭘 개발했어?
1m짜리 낫을!
낮이라는 거?
낫지, 낫. 1m짜리. 1m짜리 그냥 막 낫을 뭐.
야, 금방 펴겠다, 별을.
1m짜리, 1m짜리 낫지를 했더만 그냥!
한동안! 나 좀 해봐!
그냥 뉴스에 나오더니 두 침을 뱉은 배우입니다. 죄송합니다. 마땅히 할 게 없.
예, 우리가 사실 딴 건 금방 나오는데 여기서 막혀갖고 3일 헤맸어. 아무것도 안 나와.
이걸 하다가 하다가 공연이 시작됐어요.
갑자기 딴 거라는 게 그렇고 다른 게 다 재미있는데 이것 때문에 버리기도 그렇고. 그렇지만 아, 뉴스 봤는데 투 어떤데?
그리고 1m 낫지.
거기가 좋았어.
여기 좋았어. 이게 어디서 안 나오냐. 아씨. 이 낫지를 하니까 이제 착하니까 일로 와! 일로 와! 일로 와! 일로 와! 일로 와! 심신을 푸는 거예요. 또 쉬. 약수물을 틀어준 거죠. 쉬 틀어준 거예요. 그리고 나서 이제 돈을 줘라. 근데 해가 진 거예요. 그러니까 언제 줍니까? 내일 줘, 내일, 내일. 은행 닫았으니까. 근데 약수물 언제 줍니까? 해 뜨고 줘, 해 뜨고. 내일. 내일 해 뜨고. 해 뜨고 줘요. 해 뜨고 줘요. 근데 해가 떴는데 은행이 열려 돈을 안 주는 거예요. 주인이 짜증이 나게 해서, 아, 돈 내놔! 아, 돈을 안 줘, 그래!
예, 입금 저도
왜 돈을 안 줘? 그래서 이 사람은 물을 먹고 오줌 싸는
이건 다른 시예요.
다른 시, 전혀 다른 시입니다.
이게 약수물시, 이건 오줌시.
여기 보면 H가 좀 달라요.
아, 하이라이트죠?
이게 뭐야? 모든
오줌 싸는 소리죠? 우둥퉁퉁퉁 우둥퉁퉁퉁 우둥퉁퉁.
우동투세.
겁나 웃긴 건데. 오줌 깔 소리 우둥퉁퉁.
야, 오줌 야, 술을 먹어갖고 엄청나게 세게 나와 정력이.
우둥퉁.
진짜.
아, 세대. 오줌 빨, 아, 세대. 우둥퉁퉁퉁 빠빠빠. 세. 아, 세대. 아, 동정은 필요 없어. 드디어 외국 사람들이 나타난다.
누가? 이 소문을 듣고 왔구나.
아, 베트남에서 두 명이 왔어요. Something wrong 나완
예? 두 명이에요?
Something wrong 나완 롱 형제가.
로비 형제가. 아, 깜찍 롱, 나와 롱.
예, something wrong 나완 롱.
두 명의 형제가.
그래서 약수도 돼. 아, 약수를 퍼다가, 이렇게 퍼다가 갑자기 약수도 돼.
자, 여러분, 남는 건.